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넷째 주 DBS 주간뉴스입니다. 지난 십오일 구는 수험생과 학부모들을 위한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대학 입학 정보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구는 장애인과 지체장애인을 위한 로봇 재활운동교실을 운영 중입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구는 어린이들을 위한 물놀이장을 배봉산 열린광장과 이문체육문화센터에 개장했습니다. 구는 관내 학교의 IoT 기반의 친환경 작물 재배 프로그램인 스마트팜을 조성했습니다. 지난 십오일 구는 수험생과 학부모들을 위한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대학 입학 정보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박람회에는 열일곱 개 대학 입학 관계자, 수험생과 학부모 백육십칠 개 팀이 참여해 일대일 입학 상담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정보 박람회에서는 각 대학의 입학 사정관들이 직접 상담에 참여해 정확한 정보 제공과 맞춤형 상담이 진행됐습니다. 구는 이번 박람회를 통해 대학에서는 인재를 유입할 기회가 되고 구민들에게는 입학사정관과의 맞춤형 상담을 통해 대입 준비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기회가 됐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동대문구는 교육지원센터를 통해 정확하고 빠른 진학정보 제공을 위한 입시설명회, 진학특강, 일대일 입시 컨설팅 등 다양한 수험생 지원 사업을 지원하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구는 장애인과 지체장애인을 위한 로봇 재활운동 교실을 운영 중입니다. 로봇 재활운동 교실은 장애인의 신체적 독립을 통한 능동적인 삶의 변화를 촉구하고 의료 서비스 제약이 있는 장애인의 로봇 재활 서비스 접근성 확대 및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로봇 재활운동 교실은 올해 말까지 이문동에 위치한 구민건강증진센터에서 매주 화요일 오후 두 시부터 진행됩니다. 대상자는 관내 등록장애인 중 뇌병변 및 지체장애인입니다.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로봇 재활기기를 이용한 재활운동, 물리치료사에 의한 근력운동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업에는 작업치료사와 물리치료사가 참가자들을 도와주게 됩니다. 로봇 재활운동교실 관련 문의는 보건소 지역보건과 방문건강팀으로 하시면 됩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구는 어린이들을 위한 물놀이장을 배봉산 열린광장과 이문체육문화센터에 개장했습니다.
배봉산과 이문체육문화센터 인근에 설치된 물놀이장은 각각 풀장 두 개와 분수터널 등 물놀이 공간과 휴게 공간, 탈의실 등 다양한 부대시설을 조성했으며 운영시간은 오전과 오후로 나뉘어 운영됩니다. 오후 한 시부터 두 시까지 휴식 시간에는 수질관리와 환경정비가 실시됩니다. 물놀이장 이용요금은 무료이며 인파몰림으로 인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규모에 따라 수용인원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풀장은 수영복과 수영모를 착용하고 입장해야 하며 보호자가 필요한 경우 일 인에 한해 입장이 가능합니다. 물놀이장의 운영시간은 기상 등 현장 여건에 따라 조정될 수 있으니 이용 전 구청 체육진흥과로 연락하시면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는 관내 학교에 아이오티 기반의 친환경 작물 재배 프로그램인 스마트팜을 조성했습니다. 스마트팜은 비닐하우스, 유리온실 등의 사물인터넷을 접목해 원격으로 작물의 생육 환경을 관리할 수 있는 새로운 도시농업 형태로 정보통신기술 등 스마트 기술을 적용하여 식품 생산은 물론 유통, 판매, 소비에 이르는 농업 전과정에 대한 생태계 구축이 가능합니다. 구는 학생들이 미래의 먹거리와 환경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도록 관내 세 개 교의 교육경비 보조금 구천만 원을 지원해 스마트팜 시설 구축 및 교육사업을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편 스마트팜 시설에서 수확된 작물은 교사, 학부모 등 주변 이웃과 함께 나눌 예정입니다. 구는 학교에 설치된 스마트팜을 통해 학생들에게 친환경 기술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미래 기술에 대한 접근성을 높여 사 차 산업시대 인재를 양성하는 데 더욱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이 시작됐습니다. 특히 여름에는 도로의 뜨거운 열기와 습도로 인해 불쾌지수가 높아지고 장마철 빗길 운전과 들뜬 분위기 속 음주운전 등으로 평소보다 교통사고 위험 요인이 증가한다고 하는데요. 휴가철 사고의 가장 큰 주요 원인이 졸음운전과 음주운전인 만큼 운전 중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DBS 주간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